오는 20일 출범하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2기 행정부의 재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스콧 베센트가 7억 달러, 약 1조 300억 원이 넘는 자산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 지명자가 의회 인준청문회를 앞두고 제출한 재산 신고서가 공개됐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12일 베센트 지명자가 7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베센트 지명자는 노스다코타주의 2,500만 달러 상당의 농지와 바하마의 2,500만 달러 상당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지난해 11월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저택을 2,250만 달러의 매물로 내놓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그는 비트코인 상장 지수펀드, 중국 위안화 거래 계좌, 보수 성향 출판사 올시즌스 지분 등 장관직 수행에 있어 이해 상충 가능성이 있는 투자 자산들을 매각 중이라고 블룸버그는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그는 1억 달러가 넘는 미국 국채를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베센트 지명자는 오랫동안 달러 강세에 베팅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중국 위안화 가치 하락에 투자하거나 공매도를 활용해 수익을 올린 이력이 있습니다. 특히 과거 헤지펀드 대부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로 활동하며 영국 파운드화 가치 하락에 투자해 큰 명성을 얻었습니다. 미국 법에 따르면 장관은 직무 수행 중 이해 상충 가능성을 피하기 위해 특정 지분과 투자를 처분해야 합니다. 베센트 지명자는 이에 따라 주요 자산을 매각 중이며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보편 관세 정책, 대규모 감세, 연방준비제도의 관계 등을 조율하는 핵심 역할을 맡게 될 전망입니다. 이번 지명과 관련해 경제계는 베센트의 금융시장 경험이 미국 경제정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하고 있습니다.